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지금 저는 베트남의 한 장례식장에 왔습니다. 고인은 76세 연로에서 사망하셨다고 합니다. 여기는 바리아 붕따우입니다. 호치민에서 90분 정도 걸리는 거리입니다. 고인은 천주교 신자 같습니다. 제법 화환이 한 20여 개가 들어온 거 보면은 제법 그 친분관계가 있으신 분 같습니다. 고인은 지금 저 보이는 영정사진 뒤에 관이 있습니다. 관에 지금 누워 계십니다. 여러분께서는 지금 베트남의 지금 장례식장에 와 있습니다. 장례식장이라고 해서 별도의 장례식장이 있는 것이 아니라 본인 사시는 집입니다. 집 안에 장례식장을 이렇게 베트남은 꾸밉니다. 고인의 지금 향년 연세는 76세입니다. 지병으로 사망을 하셨다고 합니다. 고인은 어제 사망을 하셔서 고인은 월요일 날 그 장지로 나간다고 합니다. 한국으로 따지면 5일장이 되겠습니다. 여러분께서는 이렇게 일을 하시는 분과 화환들을 보고 계십니다. 베트남의 화환입니다. 그리고 천주교 깃발들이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베트남은 뭐 특별히 그 저녁 식사를 대접한다든가 그런 부분은 없습니다. 호박씨하고 간단한 다과, 물을 마시고 그다음에 고인의 명복을 빌고 부주금을 내고 돌아가는 순서입니다. 지금 이곳에는 현재 한 100여 분이 오셨다 빠져나가고 계속 새로운 조문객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그 베트남의 특이한 것은 이렇게 상주들은 머리에다가 흰 띠를 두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장례가 이루어지는 월요일 날은 밴드가 출연을 해서 밴드가 울려 퍼지는 가운데 장례식이 즐겁게 이루어집니다. 한국처럼 울고 그러질 않고 즐겁게 이루어지는 게 베트남의 특징입니다. 고인의 그 향년 연세는 76세입니다. 여자분이십니다.
응엔 김랑이라는 여자분입니다. 76세로 어제 별세를 하셨습니다. 고인이 지금 안치되어 있는 곳입니다. 고인의 시신은 바로 저 보이는 그 관 속에 안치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5일 동안 시신이 부패되지 않느냐? 제가 물어봤더니 약물 처리를 하기 때문에 부패가 되지는 않는다고 합니다. 고인은 화장을 해서 묻히는 것이 아니라 생매장으로 해서 묻힙니다. 가족묘에. 월요일 날 장례식이 진행이 됩니다. 지금 천주교 신자인 것 같습니다. 천주교 신자. 여러분께서는 지금 독특한 베트남의 지금 가정 장례식장에 와 계십니다. 베트남은 병원에 장례식장이 한국처럼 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가정에 꾸밉니다. 가정에. 여러분, 베트남에서의 이색 체험 즐겁게 하셨습니까? 지금 많은 조문객들이 계속 오고 계십니다. 예, 지금 저 역시 그 응행김랑 여사님의 명복을 빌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칠까 합니다. 여러분, 즐겁게 감상하셨습니까? 네, 고인의 명복을 다시 한번 빌겠습니다. 네. 자, 고인의 모습을 한 번 더 비춰드리겠습니다. 응행김랑입니다. 76세입니다. 76세에 별세를 하셨습니다. 화환이 20여 개가 넘는 화환이 들어와 있습니다. 다시 한번 고인의 명복을 빌겠습니다.